자, 지금 어디를 출발하느냐 하면 제가 김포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부산으로 갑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가는 길까지 담아봤어요. 근데 맨날라도 맨날 까먹어요. 항공권은 제일 싼 걸로 구매해서 한 만 얼마 나왔던 것 같아요. 기억은 안 나네요, 지금은. 2년 전이라. 제가 좀 일찍 갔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시간 보낸다고 노느라 제가 또 엄청 급하게 비행기를 탔어요. 비행기 타기 전에 놀지 맙시다. 내리자마자 배가 고파서 이렇게 어묵집에 왔는데 얘가 또 원흉이에요, 원흉. 기다리다가 놓쳐서 결국은 택시를 타게 됐습니다. 부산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뜬금없는 비엔날레를 보러 와버렸습니다. 계획을 안 짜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점심에는 나영이랑 밀면을 먹으러 왔어요. 여기는 어딘지 기억 안 나는데 나영이랑 승희가 전에 왔을 때 되게 맛있게 먹었대요. 맛은 한약 맛이 약간 나는? 밥 먹고 되게 유명한 카페거리 바다 볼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왔어요. 나영이가 또 소개해줬습니다. 저는 부산 지리를 모르니까 동선이 이상하게 짠 거예요.
영광으로 멋지게 나와.
이번 부산 여행의 지분을 8할 차지했던 나영님이십니다.
딱 예쁠 시간에 왔다. 그니까.
나영이가 진짜 리액션이 좋아요. 제가 묵을 곳은 Hotel1이란 곳인데 원래는 약간 되게 캡슐 이런 호텔인 줄 알았는데 제가 업그레이드를 받아서 되게 좋은 방으로 묵게 됐습니다. 여기가 작아도 있을 건 다 있고 침구도 되게 빳빳하고 좋아요. 푹신하고. 화장실도 제대로 있고 샤워실은 어딨지? 아, 바로 옆에 있네요. 붙어서.
커플인데? 되게 좋다.
칫솔이랑 뭐지? 면도기 이렇게 다 하나씩 휴지도 있고 뭐지? 아, 샤워 타올도 있네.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물 4병. 룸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짐은 이렇게 많은데 안마기도 있고 수건도 되게 많고. 나 원래 이런 거 양말 벗고 올라가는데. 으이짜! 너무 예쁘다.
여기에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천국의 다리 같은 데가 있는데 와, 너무 무서운 거예요. 바람도 진짜 많이 불고 거의 기어서 올라갔어요. 지금 여기 위로 올라왔는데 바람이 불어서 진짜 무섭고 못 서 있겠어요. 되게 지금 엄청 바람 많이 부는 것 같아요. 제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.
A few moments later.
원래 계획이 뭐였냐면 서핑 내일 아침에 서핑이 10시에 있었는데 그게 취소가 된 거예요. 왜냐면 태풍이 온다 그래서 광안리에 못 들어간대요.
그냥 나 먹으러 온 것도 아니고 어디 보러 온 것도 아니고 서핑하러 왔는데 서핑이 안 되는 게 말이 됩니까?
그래서 잠깐 저기 바다 산책했는데 룸키가 없어진 거예요. 이런 적이 진짜 처음이에요. 룸키가 없어져서 10,000원 내고, 그리고 룸키가 아마 저 바다 모래사장 어딘가에 떨어져 있을 거예요.
뭔가 첫날의 느낌은 좀 아닌 걸로. 그런 느낌 아닌 걸로.